1. Do you have any available rooms?
빈 방이 있나요? 빈 방이 있나요? 빈 방이 있나요? 빈 방이 있나요?
2. How much is the room per night?
1박의 가격이 얼마죠? 1박의 가격이 얼마죠? 1박의 가격이 얼마죠? 1박의 가격이 얼마죠?
3. Can I have a room with a view?
전망 좋은 방이 있을까요? 전망 좋은 방이 있을까요? 전망 좋은 방이 있을까요? 전망 좋은 방이 있을까요?
4. I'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2 nights, please.
2박 예약하려고 합니다. 2박 예약하려고 합니다. 2박 예약하려고 합니다. 2박 예약하려고 합니다.
5. What time is check-in check-out?
체크인 체크아웃 시간이 언제인가요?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이 언제인가요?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이 언제인가요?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이 언제인가요?
6. Can I see the room before I book it?
방을 보고 예약할 수 있을까요? 방을 보고 예약할 수 있을까요? 방을 보고 예약할 수 있을까요? 방을 보고 예약할 수 있을까요?
7. Is breakfast included?
조식이 포함돼 있나요? 조식이 포함돼 있나요? 조식이 포함돼 있나요?
조식이 포함돼 있나요?
8. What amenities are included with the room?
그 방에 어떤 시설이 포함돼 있나요? 그 방에 어떤 시설이 포함돼 있나요? 그 방에 어떤 시설이 포함돼 있나요? 그 방에 어떤 시설이 포함돼 있나요?
9. Can I have extra towels, toiletries?
수건 화장품 추가로 받을 수 있을까요? 수건 화장품 추가로 받을 수 있을까요? 수건 화장품 추가로 받을 수 있을까요? 수건 화장품 추가로 받을 수 있을까요?
10. Could you please bring up some more pillows, blankets?
베개 이불 추가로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? 베개 이불 추가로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? 베개 이불 추가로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? 베개 이불 추가로 가져다 주실 수 있나요?
11. Is there a minibar in the room?
방에 미니바가 있나요? 방에 미니바가 있나요? 방에 미니바가 있나요? 방에 미니바가 있나요?
12. Do you have a shuttle service to from the airport?
공항 셔틀 서비스가 있나요? 공항 셔틀 서비스가 있나요? 공항 셔틀 서비스가 있나요? 공항 셔틀 서비스가 있나요?
13. Is there a gym, pool, spa in the hotel?
호텔 내에 체육관, 수영장, 스파가 있나요? 호텔 내에 체육관, 수영장, 스파가 있나요? 호텔 내에 체육관, 수영장, 스파가 있나요? 호텔 내에 체육관, 수영장, 스파가 있나요?
14. Can I request a wake-up call?
모닝콜을 부탁드릴 수 있나요? 모닝콜을 부탁드릴 수 있나요? 모닝콜을 부탁드릴 수 있나요? 모닝콜을 부탁드릴 수 있나요?
15. Could you recommend any nearby restaurants?
그 근처에 좋은 음식점을 추천해 주시겠어요? 그 근처에 좋은 음식점을 추천해 주시겠어요? 그 근처에 좋은 음식점을 추천해 주시겠어요? 그 근처에 좋은 음식점을 추천해 주시겠어요?
16. Is there a safe in the room?
방에 금고가 있나요? 방에 금고가 있나요? 방에 금고가 있나요? 방에 금고가 있나요?
17. Can I borrow an iron hairdryer?
다리미 헤어드라이기 빌릴 수 있나요? 다리미 헤어드라이기 빌릴 수 있나요? 다리미 헤어드라이기 빌릴 수 있나요? 다리미 헤어드라이기 빌릴 수 있나요?
18. What's the Wi-Fi password?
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뭔가요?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뭔가요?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뭔가요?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뭔가요?
19. I need to extend my stay for one more night.
하루 더 연장하려고 합니다. 하루 더 연장하려고 합니다. 하루 더 연장하려고 합니다. 하루 더 연장하려고 합니다.
20. Could you arrange a taxi for me to the airport?
공항까지 택시를 예약해 주실래요? 공항까지 택시를 예약해 주실래요?
공항까지 택시를 예약해 주실래요? 공항까지 택시를 예약해 주실래요?
21. Can I pay with a credit card?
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나요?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나요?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나요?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나요?
22. What's the cancellation policy?
취소 규정은 어떻게 되나요? 취소 규정은 어떻게 되나요? 취소 규정은 어떻게 되나요? 취소 규정은 어떻게 되나요?
23. Could you please call me a taxi?
택시 호출해 주시겠어요? 택시 호출해 주시겠어요? 택시 호출해 주시겠어요? 택시 호출해 주시겠어요?
24. Is there a nearby ATM bank?
근처에 ATM 은행이 있나요? 근처에 ATM 은행이 있나요? 근처에 ATM 은행이 있나요? 근처에 ATM 은행이 있나요?
25. Could I please order room service?
룸서비스를 주문할 수 있을까요? 룸서비스를 주문할 수 있을까요? 룸서비스를 주문할 수 있을까요? 룸서비스를 주문할 수 있을까요?